강이 안녕. 사과 먹으러 왔어? 엄마마, 엄마가 말을 하거나 말거나. 오물오물오물오물 얌얌얌. 근데 밥통 속에 들어가서 사과를 먹니? 메론 껍질이 사과 앞에 있어서 그래? 메론 껍질 싫어? 메론도 안 먹나? 메론, 아휴, 풀은 말랐네. 밥그릇, 사료그릇 속에 들어가서 사과를 먹고 있어. 음, 그거는 풀인데 좀 말랐어. 마른 풀 먹어보려고? 어, 메론. 근데 밥그릇 속에 들어가서 먹노? 그리고 엄마가 이렇게 장난감, 이거 장난감이야, 장난감. 요거 너에게 알맞은지 몰라도 요것도 장난감. 먹으면 안 돼. 응? 해바라기 꽃은 안 먹네. 음, 마른 풀 먹으러 갔어? 목마르면 여기 내려와. 엄마가 물 떠다 놨지? 아래 칸에 물. 그런데 아까 상다리를 갈고 먹어가지고 상다리 저쪽 끝에 상다리 갉아먹은 거 어제 이 상을 해줬는데 저렇게 갉아먹었어요, 강이가. 아이코, 물. 여기 배변, 배변하라고 깔아줬더니 다 또 해뒤집어 놨는데 오늘 그래도 응아했네? 응아하고 이 층에 올라가서 배고프니까 요거저것 뭐 먹을 게 있나 먹고 있네. 우리 강이 혼자 건이 없어서 심심하지? 엄마도 건이가 없어서 많이 생각나더라, 강아. 그래서 엄마가 이따가 건이한테 가볼 생각인데 잘 있어, 우리 강이. 건이가 너 안 괴롭혀서 너는 편하긴 하지만 너도 심심할 거야. 그지? 외로운지 외로움을 알겠니 너도? 어... 먹어. 냠냠냠냠. 오물오물오물. 옳지. 이제 인간들의 추석 명절이 다가오거든, 강아. 너는 추석이 뭔지 모르지? 그래서 엄마는 오늘 추석 음식을 한 가지 했단다. 오늘 하루 잘 지내고 엄마가 이따가 건이 만나고 올게. 강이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강이. 엄마 손. 빠이빠이. 응? 엄마 손. <laughs>